베작스는 마나 회복을 방해하는 절망의 오라가 있는 네임드입니다. 따라서 성기사의 지혜의 심판, 마나 물약 등 마나를 회복하는 스킬 대부분이 마나를 회복시켜주지 않습니다. 일반 모드의 경우 돌아다니는 사로나이트 증기를 잡은 뒤 바닥을 밟으면 마나가 회복되지만 하드 모드의 경우 사로나이트 증기를 잡지 않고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탱커의 생존력과 힐러의 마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보스입니다. 베작스는 주기적으로 이글거리는 불길을 시전합니다. 정해진 밀리가 차단을 봐주시면 됩니다. 보통 차단이 딜에 영향을 주지 않는 죽음의 기사, 고향 주술사 등이 많이 하는 편이지만 죽기와 고술은 차단이 주문 적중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적중이 부족하다면 미스가 뜰 수 있으니 물리적중 영향을 받는 분노전사, 도적 등의 클래스가 같이 봐주면 좋습니다. 10인의 경우 1조, 25인의 경우 2개에서 3개 조로 차단을 봅니다. 또한 베작스는 어둠 붕괴와 얼굴 없는 자의 징표를 사용합니다. 기본적으로 일정 인원수를 충족하면 원거리에게만 쓰기 때문에 밖에 나가 있는 원거리 딜 힐러만 대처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바닥을 밟아서 이득이 없는 힐러들은 밀리들과 함께 베작스에 붙어서 플레이하고 헤드 등 바닥을 밟아야 이득이 있는 특정 힐러군의 경우에만 밖에 나가 계시면 됩니다. 어둠 붕괴는 DBM 알림 혹은 베작스가 날리는 보라색 이펙트를 보고 피하시면 됩니다. 어둠 붕괴가 떨어진 자리에는 에너지 장이 20초 동안 생성됩니다. 밟으면 마법 데미지가 증가하고 시전 속도가 빨라지며 마나 소비가 75% 감소하지만 치유량 또한 75% 감소합니다. 따라서 원거리는 2점에서 4점 사이로 약산계 후 어둠 붕괴를 피해주면서 어둠 붕괴가 떨어지고 난 자리에 생긴 에너지 장에서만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투 시간이 매우 긴 네임드이지만 마나 회복이 불가능하기에 원거리 딜러분들은 에너지 장이 있을 때만 딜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본인 근처에 어둠 붕괴가 오질 않아 에너지장이 생성되지 않았다고 해도 법봉딜 등을 하며 마나를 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결국 에너지장 위에서 딜을 해야 효율이 훨씬 좋은데다가 근처에 에너지장이 없다고 해서 하나둘씩 에너지장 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모두 한 점에 모이게 되어 딜 로스가 심하고 얼굴 없는 자의 징표 대처가 더더욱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베작스는 주기적으로 얼굴 없는 자의 징표를 랜덤 대상에 겁니다. 걸린 대상은 본인 포함 주위 10m에 초당 5천의 암흑 피해를 입히고 틱당 베작스의 생명력을 채워줍니다. 따라서 얼굴 없는 자의 징표 대상자는 걸리면 주위에 아군이 없는 곳으로 빠져주셔야 하고 대상자가 아닌 원거리도 반대편으로 무빙해주시면 좋습니다. 베작스는 1분 주기로 어둠의 쇄도를 시전합니다. 베작스의 공격 속도가 100% 빨라지지만 이동 속도가 55% 느려지기에 큰 생존기를 키고 버티거나 드리블 해주시면 됩니다. 현재 스펙에서는 그냥 생존기를 분배해서 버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투 시작 후 약 4분가량이 지나면 8개의 사로나이트 증기가 합쳐져 사로나이트 원혼이 나옵니다. 이 사로나이트 원혼을 잡고 나서 베작스를 처치할 경우 하드 모드가 됩니다. 사로나이트 원혼은 지속적인 암흑 데미지를 입히고 받는 암흑 피해 증가 디버프를 겁니다. 따라서 모든 쿨기를 킵해놓았다가 사로나이트 원혼이 나오면 블러드와 함께 사용하여 빠르게 원혼을 잡아주어야 합니다.
일반 모드와 크게 다른 점이 없어 딜 힐만 되면 정말 쉬운 보스에 속합니다. 다만 몇 가지 신경 쓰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25인의 경우 사로나이트 원혼이 나와도 베작스가 계속하여 이글거리는 불길을 시전하므로 주시 차단 매크로 등으로 차단을 봐주셔야 합니다. 또한 사로나이트 원혼이 나온 뒤에는 대상을 원혼을 잡고 딜한다면 DBM 어둠 붕괴 메시지가 안 뜰 수도 있으므로 반드시 후반에 어둠 붕괴 모션을 잘 보셔야 합니다. 사로나이트 원혼이 나온 뒤에는 받는 암흑피해 증가 디버프가 걸린 상태이기 때문에 어둠 붕괴 한 번에 즉사가 나는 경우가 잦기 때문입니다. 또한 베작스는 도발 면역 보스이기 때문에 어그로를 반드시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전탱의 경계, 전사의 가로막기, 성기사의 구원의 손길 등을 활용하여 어그로를 감소시키는 것은 물론이고 영혼 붕괴, 투명화 등 스스로 갖고 있는 어그로 감소 스킬도 적극 활용해야 하고 도적 사냥꾼의 속임수 거래나 눈속임 또한 활용하여 탱커에게 어그로를 몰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원혼이 나온 직후 어그로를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합니다. 만약 원거리에게 어그로가 넘어갔다면 도망가지 마시고 침착하게 베작스 쪽으로 와서 죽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그사론은 미미론, 토림, 호디르, 프레이야 수호자에게 말을 걸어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는 보스입니다. 보통 일반 모드인 4수호, 하드 모드인 1수호와 0수호로 구분해서 잡습니다. 4수호의 경우 모든 수호자에게 말을 걸어 도움을 받기 때문에 딜 힐 요구량도 적은 데다가 프레이야의 도움으로 주기적으로 이성을 회복하고 호디르의 도움으로 25초마다 죽음의 위기에서 무적 효과를 얻고 토림의 도움으로 phase 3 불멸의 수호병을 잡을 수 있습니다. 1수호의 경우 토림에게만 말을 걸어 3phase 불멸의 수호병을 잡는 게 일반적입니다. 1phase에서는 필드에 독구름이 돌아다닙니다. 독구름을 밟은 경우 혹은 주기적으로 요그사론의 수호병이 생성되는데 이 요그사론의 수호병을 가운데에 있는 사라 옆에 가서 잡게 되면 사라의 피가 줄어듭니다. 사라 옆에서 8번 터뜨리게 되면 모든 독구름이 사라지고 phase가 종료되며 2phase로 넘어갑니다. 초반에는 요그사론의 수호병 텀이 매우 길기 때문에 초반에 의도적으로 독구름을 1개에서 2개 정도 밟아서 여유 있을 때 미리미리 수호병을 터뜨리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요그사론의 수호병이 너무 많이 쌓이게 되면 주기적으로 아군을 정신지배하거나 요그사론의 수호병이 시전하는 암흑화살 차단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므로 한 마리에서 두 마리 정도를 유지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라는 주기적으로 사라의 축복과 사라의 열정을 겁니다. 사라의 축복은 도트 데미지가 들어오므로 힐을 챙겨주시면 되고 사라의 열정은 데미지가 증가하는 대신 받는 데미지 또한 증가하므로 요그사론의 수호병이 죽을 때 쓰는 암흑회오리를 맞지 않게 주의하시거나 개인 생존기를 반드시 올려주셔야 합니다. 독구름은 구름마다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만 돌기 때문에 보고 피하시면 어렵지 않게 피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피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신다면 가운데에 있는 사라와 정확히 겹치면 독구름을 밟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 사라의 열정 암흑회오리 콤보에 죽을 수 있으니 추천해드리진 않습니다.
주기적으로 사라의 축복, 사라의 열정 등 데미지를 받을 수 있는 보스이기 때문에 원거리들은 힐 사거리를 염두에 두시고 뭉쳐서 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독구름의 움직임을 보시고 미리미리 움직여서 딜 힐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phase는 내부조와 외부조로 나뉩니다. 요그사론은 10인 기준 4개, 25인 기준 10개의 포탈을 생성합니다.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 환각의 촉수가 총 9마리가 있는데 이 촉수들을 모두 제거하면 뇌로 가는 포탈이 열립니다. 다만 내부에 들어가면 웃는 해골이 곳곳에 존재하는데 이 해골을 마주보면 암흑 데미지와 함께 이성이 2씩 감소하고 환각의 촉수 또한 받는 피해의 60%를 다시 백댐으로 돌려주기 때문에 생존과 이성 관리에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뇌로 가는 포탈에 도달하였다고 무한정으로 딜하는 것이 아니고 광기 유발 타이머를 보고 광기 유발 시전이 끝나기 전에 나와야 정신지배를 안 당하므로 10인은 보통 한 번, 25인의 경우 두 번 반복하여 요그사론의 뇌를 30%까지 깎게 되면 3phase에 진입하게 됩니다. 이 phase에서 요그사론은 주기적으로 세 종류의 촉수를 소환합니다. 분쇄의 촉수, 압착의 촉수, 부패의 촉수입니다. 압착의 촉수는 랜덤 공대원을 대상으로 나타나며 주기적으로 피해를 입히므로 최우선 전사 대상입니다. 이는 성기사의 보호의 손길로 풀립니다. 분쇄의 촉수는 맞을수록 데미지가 강해집니다. 따라서 근접 딜러들은 붙으면 한 방에 죽으니 절대 근처에도 가시면 안 됩니다. 분쇄의 촉수는 주기적으로 마력 약화라는 스킬을 사용하며 공격력 20% 감소 광역 디버프를 겁니다. 이 마력 약화는 근접 물리 공격을 받으면 취소되는데 영웅의 투척, 신성 성기사의 심판 등 근접 물리 공격 판정을 받지만 사거리가 긴 스킬들을 사용해서 마력 약화를 캔슬시켜 주셔야 합니다. 탱커가 무리해서 마력 약화를 끊으러 가다가 죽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지나가는 밀리가 죽지 않게 흑마법사, 사냥꾼, 죽음의 기사 등 펫 클래스들은 펫을 컨트롤하여 분쇄의 촉수를 치지 않게 신경 쓰셔야 합니다. 또한 만약에 근처에 밀리가 지나가야 되는 상황, 포탈을 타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 타이밍에는 마력 약화 시전을 캔슬하지 마시고 잠시 마력 약화를 쓰게 내버려 둔 다음에 밀리가 안전하게 지나가는 걸 보고 끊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부패의 촉수는 각종 디버프를 끊임없이 시전하는 촉수입니다. 밀리분들이 차단을 봐주시면서 잡아주시면 되고 저주, 독, 마법, 질병해제 등을 계속해서 봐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 phase에 진입하게 되면 요그사론은 주기적으로 이성을 깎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정신 이상, 랜덤 공대원의 이성을 12 감소시킵니다. 두뇌의 고리, 공대원 2명에게 걸리는 디버프로 가까이 붙어 있어야 합니다. 멀리 떨어져 있을 경우 틱당 이성이 12 감소합니다. 내부조인 밀리와 걸릴 경우 원거리가 맞춰주셔야 합니다. 병든 정신, 랜덤 공대원의 이성을 깎고 4초간 공포에 걸리게 합니다. 공포가 끝날 때 10m 주변에 아군이 있다면 병든 정신이 이전됩니다.
따라서 병든 정신 대상자로부터 멀리 떨어져야 합니다. 또한 요그사론은 2phase의 죽음의 광선 스킬을 사용합니다. 주기적으로 초록색 광선이 요그사론 주위를 돌아다니니 꼭 피해주셔야 합니다. 내부조가 뇌를 빠르게 30%까지 깎지 못해서 전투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자연스럽게 이성관리가 힘들어지므로 이성회복 수단이 있는 4소를 제외하고 0소, 1소의 경우에는 뇌를 적어도 두 번 안에는 30% 안으로 깎아야 진행이 수월합니다. 따라서 내부조는 정해진 자리에서 포탈을 빠르게 타고 담당 환각의 촉수를 잡은 뒤 치무상, 니트로, 이속북 등을 사용하여 빠르게 뇌에 도달하여 모든 쿨기를 사용해 뇌의 딜을 집중해야 합니다. 마지막 phase에 딜 부담이 없는 4소나 1소의 경우 뇌에서 블러드를 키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10위는 포탈 위치가 조금씩 다르지만 25위는 고정 위치에 포탈이 나오므로 반드시 포탈이 열리기 3초 전에는 미리 자기 자리에 가서 서 있다가 빠르게 클릭하여 들어가 주셔야 하며 힐러분들은 내부조는 반드시 해제 그리고 만피로 들여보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포탈 들어가기 직전에 오는 압착의 촉수에 대비하여 성기사 한 명이 본대 반대편에서 보축 대기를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3phase가 시작되면 모든 공대원들은 요그 입 반대편으로 모입니다. 요그 입 방향에서 전투를 하게 될 경우 앞딜 판정이 나기 때문입니다. 3phase 요그사론은 주기적으로 불멸의 수호병을 소환하고 광기의 시선, 어둠의 봉화를 사용합니다. 광기의 시선은 마주보고 있는 대상의 이성을 초당 4씩 4초 동안 깎는 스킬이므로 광기의 시전 시전 시 고개를 돌려 피해주시면 됩니다. 이성관리가 잘 되지 않은 공대원은 애초에 요그사론을 마주보지 않은 상태로 불멸의 수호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영소의 경우 이성관리가 잘 된 딜러들은 초반 블러드 극딜 타이밍에 그냥 광기의 시선을 무시하고 요그사론 딜을 좀 더 우겨넣는 것도 좋습니다. 힐러의 경우 그냥 머리 돌려서 힐하시면 됩니다. 요그사론은 또한 주기적으로 생명력이 낮은 불멸의 수호병에게 어둠의 봉화를 시전합니다. 어둠의 봉화가 걸린 불멸의 수호병은 10초 후 주변 20m 내에 있는 대상의 생명력을 회복시킵니다. 이는 요그사론에도 적용됩니다. 따라서 토림의 도움을 받는 4소나 1소의 경우에는 어둠의 봉화가 오기 전에 불멸의 수호병을 잡아주셔야 합니다. 광폭화 타이머가 매우 널널한 보스이기에 쫄만 잡아준다면 큰 무리 없이 요그사론을 잡을 수 있습니다. 다만 토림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영소의 경우 어둠의 봉화가 걸린 불멸의 수호병을 지정된 특임조가 밖에서 도발하고 다시 탱커가 도발로 땡겨가거나 탱이 전체 도발로 외곽으로 빼는 식으로 대응하셔야 합니다. 스펙이 낮을 때 try하던 시절에는 5봉화 이후 7봉화까지 보면서 잡았기 때문에 5봉화를 특임조가 도발로 대처해야 했지만 지금은 스펙이 많이 좋아진 상태이기에 3phase 넘어가서 자리 잡히면 블러드, 폭딜로 최대한 요그사론의 피를 빼놓은 뒤 상대적으로 대처가 쉬운 3봉화 타이밍에만 특임조가 3마리를 도발하여 각자 지정된 위치로 빼내고 양꾼의 경우 죽척, 어글 감속기가 없는 전사 죽기 드루이드가 특임으로 빼낸 경우 탱커가 도발로 다시 어그로를 가져가 줍니다.
이후 오는 5마리 봉화 타이밍엔 탱커가 보축과 전체 도발을 사용하여 요그사론에서 멀리 떨어져서 암흑 강화가 요그사론에만 걸리지 않게 해주고, 이후에는 탱커들이 니트로 등을 사용하여 드리블하여 쫄을 무시하고 요그사론을 밀어서 잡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1소호 0소호로 진행하게 되면 요그사론은 주기적으로 귀청이 터질 듯한 포효를 시전하며 4초간 침묵 효과를 겁니다. 이 타이밍에 힐이 밀리거나 혹은 탱커가 도발을 누르지 못해서 새로 나온 불멸의 수호병에 딜러가 죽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이 타이밍에 기사의 집중 오라 숙련을 분배하여 침묵 면역 효과를 얻으시는 게 좋습니다.